안녕하세요. 화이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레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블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새침한 블랙입니다.
저는 삼 점을 주고 싶습니다. 교육이라든지 직원들의 인식이 많이 좋아져서 삼 점을 주고 싶습니다.
예전보다는 확실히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관리자급이나 팀장님들 사이에서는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서 삼 점 오 점으로 네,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요새는 사건 사고도 많고 교육도 어, 중요성이 되게 커지고요. 그다음에 팀장님 이상 관리자분들도 그 중요성을 많이 인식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삼 점 주겠습니다.
저는 사 점 주고 싶습니다. 전에는 그런 모습도 주변에 많이 있었고 많이 보였지만 최근에는 주변에서 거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저는 사 점을 주고 싶습니다.
저는 이 점을 주고 싶습니다. 교육이나 이런 걸로 이제 성인지 감수성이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또 어딘가에서 고통받고 있을 또 직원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이 점을 주고 싶습니다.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네. 왜 악수를 할 때 손바닥을 긁는 거죠?
제가요?
아니, 아니요? 아, 화이트님 말고요.
아, 네네.
네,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아, 손 잡는 게 아니라 긁는 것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죠?
어, 한번 제가 해드, 해봐도 될까요? <laughs> 당해보시라고 이런 식으로 하신 그 저희도 모르겠어요.
네. 아, 그럼 이 의미가 뭔가요?
그래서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제 얼마 전에 그런 말을 들었어요. 아니, <laughs> 아직 말도 안 했는데 <laughs> 화이트님 리액션, 텐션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동료가 너 갈수록 이렇게 점점 건강해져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느낌이 이게 살이 쪘다는 그런 의미죠. 그런 말은 나한테는 괜찮으나 다른 여직원한테 절대 하지 마라. 그건 성희롱 발언이다. 그랬더니 아 그래? 어, 이러더라고요. 이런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그런 인식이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나한테 괜찮다는 말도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속으로는 속상했죠.
그럼요. 본인이 더 상처받았을 겁니다.
어쩜 제 마음을 그리 잘하세요? <laughs>
예전에는 그게 성희롱이라고 생각을 안 해봤는데 여직원분만 사무실에 오면 잘해봐라. 본인들 의사를 묻지도 않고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저도 찔리네요. <laughs> 반성합니다.
네, 저는 약간 이제 이성이 아니라 동성끼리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 진짜 친근감의 표시로 어깨 동무하면서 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좀 친한 직원들한테 우쭈쭈 한다고 엉덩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때린 적도 있었거든요. 약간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좀 성희롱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동료가 좋아할 수도 있지 않나요?
어, 아.
제가 많이 칩니다. 어, 잘했어 하면서 이거 세게 한번 땅 치고 이러거든요.
세게 때리면은 성희롱이 아니고 폭, 폭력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남직원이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있을 성모 주임님,
커트해주세요.
엉덩이 세 개 때린 거 너무 미안하고 내일, 내일 현장 그 준비 잘하고 있어라.
그 직장 내 호칭 이런 거. 김대리 밥 먹었어? 이래야 되는데 자기 밥 먹었니? 직원이 저를 신고 안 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집에 있는 자기한테만 자기라고 부를게요. 앞으로 자기란 말은 금지.
저 성인지에 대한 이런 교육도 많이 안 돼 있는 상태였고 아주 오래전 이야기인데 회식을 했어요. 그분이 되게 취하셔가지고 그분도 모르게 이제 옆에 앉아있는 여직원한테 아, 그런데 말이야 멍차자 이거 이게 이거를 계속 하셨대요. 근데 술이 취해서 그래서 이제 그걸 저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상담을 했어요. 저한테 카운셀을 했는데 내가 한번 이야기는 해볼게. 말씀드려볼게. 다시는 이렇게 하시지 마시라고. 이거는 정말 성희롱이다. 조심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해서 제가 만류를 한 적이 있어요. 예전에. 팀장님 제 덕분에 그래도 <laughs> 어, 약주를 많이 하실 때 좀 자제하시는 거죠? 네, 팀장님, 팀장님 믿습니다.
받는 사람 입장에서 기분이 나쁘면 성희롱이라고 간주한다라고 이제 그렇게는 알고 있죠.
예전 분들을 보면 습관적이고 그냥 농담이고 얘한테 했을 때 얘의 반응이 아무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 행동을 얘한테도 해도 되고 얘한테도 해야 되는 것처럼 인지 없이 그냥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인식이 아직 정확히 저희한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건 안 된다는 그런 인식이 어, 교육이 안 돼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애매한 부분도 많고요.
출장을 나갔다가 현장에 있던 옷차림 그대로 회식 자리에 갔는데 저를 딱 보더니 김 대리는 돈 벌어서 뭐해? 옷이랑 신발이 그게 뭐야? 옷이나 신발 안 사 입어? 근데 되게 그때 굴욕감을 느꼈어요. 직원으로서 열심히 일하다가 나름 열심히 챙겨서 회식 자리에 온 건데 저를 그냥 그 외모로 왜 이렇게 안 꾸미고 네 관리를 왜 이렇게 안 해? 약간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셔서
네, 같은 여자로서 기분이 정말 아, 이런 말 해도 돼요? 항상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역지사지의 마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화이트님께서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상호 호칭, 존중하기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서로 친한 사람들끼리만 이야기하고 야 이건 아니지 않냐? 야 이건 아니지 이렇게만 뒤로 뒤로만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이제 토론의 장을 마련하게 된 이 계기가 우리 엘엑스의 조직 문화의 변화의 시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나왔고 서로 공감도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엘엑스가 좀 더 발전할 수 있을지 그런 좋은 내용이 나온 것 같습니다. 모두 함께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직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성희롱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았습니다. 어, 가끔 우리가 애매할 때가 있죠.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 아, 내가 오늘 겪은 일이 성희롱이었나? 아니면은 어, 내가 한 행동이 성희롱이었을까? 이런 애매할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 판단 기준은 상대방의 주관적인 입장, 처지를 생각을 하시면은 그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토론 중에 제일 많이 나온 우리가 이제 그런 역할, 그리고 존중, 역지사지, 배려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을 이루었는데요. 그것처럼 우리가 직장 생활에 있어서 성희롱을 기본적으로 근절할 수 있는 거는 나뿐만이 아닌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 역지사지의 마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